나의 미지근한 아이돌 생활, 박영소의 생활, 지금 시작합니다.

좋아서 난리 떠는 멍청인 이 세상엔 너뿐일 거야. 월요일 축구야. 맛조사. 진짜 맛있는 날이야. 제발 그만해. 몇몇 개설 보고. 네세개 먹어. 세개 먹어. 으, 예. 노래하자. 내배사로 어축구야. 월요일 축구야. 핑핑아, 오늘 무슨 요일이야? 월요일. 월요일. <목소리> 월요일 좋아. 최고로 좋아. 난일할때 제일 멋지지. 오늘부터 열심히 할 거야. 어 좋아. 월요일 좋아. 같이 불러, 핑핑아. <목소리> <목소리> 좋아서 난리 떠는 멍청인 이 세상엔 너뿐일 거야. 월요일 중과 맙소사. 진짜 맛있는 날이야. 제발 그만해 몇몇 개설 보고 내세개 먹어. 먹어. 예, 노래하자 내 배사로 어중과 월요일 중.